예, 지금 11시 6분인데요. 동대구역을 떠나서 동화시설집단지구 종점 대구 시민안전테마파크. 예, 동화사가 여기서 멀지 않습니다. 근데 저쪽에 삼거리에서 동화사가 0.83km 830m 정도를 걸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예, 동화사 정류장까지는 얼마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거기서 동화사까지 걸어가는 건 꽤 되네요. 예, 오늘 과연 동화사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제 제가 서울역에서 속으로 아차 싶었던 게, 좀 한 시간 정도 더 일찍 내려올 걸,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까 10시 좀 넘어서 동대구역에서 출발할 때 확인해 보니까 대구는 벌써 30도입니다. 30도. 사실 이런 날씨에 이거 돌아다니기 참 안 좋은 날씨인데요. 더군다나 지금 복장도, 지금 뭐 모자 쓰고 선글라스는 꼈습니다만, 뭐 이렇게 좀 돌아다니기에는 굉장히 좀 불편한 복장이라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만, 가보죠 뭐. 저기 지금 운행되고 있죠. 팔공산 케이블카. 오면서 보니까 여기만 해도 고도가 꽤 되는 거고요. 여기서 케이블카까지 250m. 저 케이블카 정상역이 고도 820m라고 하니까 케이블카만 해도 꽤 높죠. 지금 이제 저 케이블카를 타고 820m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건데요. 저는 사실 이제 이게 처음은 아닙니다. 그때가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오래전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었고요. 또 팔공산 정상도 정말 이제 언제였는지 저 기억이 잘 안 날 정도인데, 네, 정말 오래된 날이죠. 다시 이제 팔공산 등산도 좀 제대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쪽 칠곡 어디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종주하는 코스가 있더라고요. 팔공산도. 근데 이제 그런 코스는 저 같은 사람은 가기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주 코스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요 팔공산 비로봉까지 한번, 예, 이게 지금 1000m가 넘는 산이다 보니까 저 산정에는 구름이 좀 걸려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말고 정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등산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게 조만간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서울 근교의 산에 이제 집중하고 있긴 한데요. 나중에 이제 기회를 만들어서, 이쪽 산도 한번 가봐야죠. 기본 개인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대구의 베이스 캠프를 치고 요 경남북 일대의 산을 한 일주일 정도 집중적으로 이제 대구 기점으로 해서 당일치기로 이렇게 다니면 참 좋겠다. 예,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예, 기회가 있을지 모르죠.
지금 이제 당장 걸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거 무척 지금 더운 날이라 이런 날 대중교통수단으로 이런 데 온 것 자체가 미친 짓이지. <laughs> 그러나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공산이 이제 그 최근에 국립공원으로 승격을 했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1000m가 넘는 꽤 큰 산입니다. 크고 높은 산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그 사이트 군사기지가 있어가지고 정상에는 못 올라갔는데 지금은 다닌다든가 뭐. 아, 구름이 지금 가만히 보니까 동에서 서로, 즉 우에서 좌로 움직이고 있군요. 오늘은 평일이라 이 관광단지가 그냥 썰렁하네요. 아이고, 여기 계신 분들도 좀 영업이 잘 돼야 할 텐데. 한방 칼국수 및 그 제조 방법으로 특허를 받으셨군요. 아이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올라니까 멀긴 멀다. 이 시간에 이런 복장에 엉뚱하게 <laughs> 그 케이블 타러 오는 사람 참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나 아무말TV는 계속된다. <laughs> 이 기회를 또 노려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막 멋있거나 그 어떤 스토리가 탄탄한 뭐 이런 영상은 아니고 그냥 여행을 좋아하고 등산을 좋아하는 완전 아마추어 제 멋대로 돌아다니는 모습을 생생하게 한번 보여드린다. 뭐 그런 뭐 나름대로의 컨셉으로. 그래서 오늘 한번 직접 이 팔공산 케이블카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표는 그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정상 일대를 좀 관람하고 뭐 식사할 수 있으면 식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화사까지도 둘러보는 것이 좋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좀 무리다 싶으면 동화사는 또 생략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아예 할 수 없는 거죠. 동화사에도 이제 유적들이 좀 있어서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긴 한데, 막 근데 그때 가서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는 힐사이드 호텔인데 지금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은데요. 호텔 창문이 다 비어 있죠? 영업이 안 된다는 얘기지. 팔공산 케이블카 소식. 케이블카. 여기 가는 거 맞나? 그리고 나 케이블카. 아이고, 케이블카 타러 가다 지치게 생겼네. 아이고, 오늘 같은 날은 혼자서 케이블카를 독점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팔공산 케이블카. 이게 뭐 40초 간격으로 계속 반복해서 운행이 된다던가 뭐 된다던가. 네, 팔공산 케이블카 반갑습니다. 금융의 감동을 더하다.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도착했네. 11시 13분. 아이고, 네. 왕복이 12,000원, 편도가 8,500원. 예, 촬영 일단 중단하고. 아, 단체가 그렇구나. 13,000원이네. 자, 일단 표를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